<laughs>
역시 늙으면 내가 된다더니.
늙으면 애가 된다도 죽는다. 니들은 안 늙을 줄 알아? 니들은 나이 안 먹을 줄 아냐고. 니들은 그 일 년, 이 년 조금만 먹어도 어? 니들 그 비엔나 머리에 주름살 져가지고 할배 돼 있을 텐데 나는 이백 살을 더 먹어도 이천 살을 더 먹어도 난 주름도 안 생기고 이렇게 어 예쁘게 살 거다.
노랑노랑 파랑파랑.
왜? 부럽다.
거기 예쁜 언니 약과랑 쌍화탕 한잔 할래?
흥. 야, 뭐, 뭐 좋겠다 할미야?
나는 적당히 살다.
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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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 안 풀어! 코를 풀겠냐 임마! 코를, 코를 왜 풀어? 코 안 풀었어! 아, 나 진짜. 아, 마이크를 왜 꺼요?
홍 박사님을 아세요? 물결.
진짜 코 풀어야겠다. 진짜로. 내 거? 야, 안 들리잖아. 안 들린 거 다 알거든, 이 멍청이들아? 야, 누가 보면은 저기 저 옆 나라까지 들린 줄 알겠다. 아주? 아주 그냥 어? 프랑스 파리에서도 내 코 푸는 소리 들린다고 하지 그냥. 어, 유니콘 나라에서도 들리고 브라질까지.
쓰리.
<laughs> 아르헨티나인데 잘 들리네요.
인데요. 코 푸는 소리에 깼어요.
퍽이나. <laughs> 도라이 하냐? 뭔 재난 문자가 <laughs> 미친놈 아니야. 내가 코 한 번 풀 때마다 무슨 재난이냐? 내가 무슨 <laughs> 재앙급 소리를 내냐고. 비엔나 집 무너졌대? 잘 됐다 임마. 재난을 부르는 아이.
사성 탐사선이 재난의 아이, 아카네 리제.
그게 맞나. 재해의 아이. 나 아니 그래서 하려던 말이 뭐였지?